아, 예.
요즘에 이제 우리 제자님들 이제 영상들 많이 하고 뭐 공중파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많잖아요.
예.
제자들 잘못된 거는 이거는 좀 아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무 막 듣기 거북할 정도로 막 허짓고 험담하고 비방하고 정말 듣기 싫어요. 그거는 비방을 당하고 있는 제자가 이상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막 그 비방하는 거를 막 글로 쓴다든지 뭐 방송에서 얘기하다든지, 나는 그 제자님이 그분도 과연 그렇게 옳은 제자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 천신만신이고 제자들도 인간이다 보니까 옳게 가는 제자도 있고 욕심으로 가는 제자도 있고 상황이라는 게 있긴 하지만 뭐 이렇게 저렇게 돼서 잘못된 부분들은 좀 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무슨 정말로 요만한 사건을 이만한 사건을 막 만들어가지고 누구를 갖다 비방을 하고 험담을 하면서 자기가 뜨려고 하는 그건 정말 아니라고 봐요. 너무 심해 진짜.
저도
몇 분을 봤어 내가. 근데 내가 지금 기도 안 막혀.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자기가 과연 뜰까? 어? 같은 제자길을 가면은 자기 얼굴에 침 뱉기예요. 응? 그냥 자기는 자기가 옳게 간다고 하면 그냥 옳게 가면 되는 거야. 남이야 뭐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뭐 그 사람이 나중에 뭐 그거를 벌을 받든 뭐가 잘못이 되든 그건 또 그 사람의 몫인데 무슨 굳이 그렇게 무슨 방송에 무슨 영상으로다가 굳이 그렇게 비방을 꼭 해야 되고, 비방을 할 수도 있어. 응? 뭐 험담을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그냥 가벼운 험담이 아니라 내가 들었을 때는 정말로 뭐 구토 나올 정도야. 어떨 때 다른 제자를 제자가 험담하는 거 보면. 그거는 진짜 나는 아니라고 봐. 어? 아무리 그런 제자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치더라도 방송에까지 나와서 꼭 자기가 부각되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가 난 있을까? 난 그 영상을 찍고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하게 보여. 자기만 옳게 가면 돼. 그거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런 영상은 정말 아니라고 봐. 나도 그냥 호기심에 몇 번 들어갔다가 두 번 다시 안 보는데, 아, 정말 못 듣겠어, 못 듣겠어, 못 보겠어.
왜 그러는 걸까요, 도대체?
그 영상을 보고 있으면 오로지 이 세상에는 뭐 자기 혼자만 정말 옳게 이 길을 가는 것처럼 얘기를 해서 자기가 뜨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크겠지. 잘못된 이 무속세계나 제자들의 알리고자 뭐 일반인들 피해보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나는 그건 도를 넘어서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이런 건 좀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고 이 정도는 알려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뛰어넘어서 이거 입에 담지도 못하겠어. 보면은. 왜?
다른 종교는 그런 일이 거의 없잖아요.
나는 못 본 것 같아.
맞죠?
나는 무슨 뭐 교회가 됐든 뭐가 성당이 됐든 뭐가 됐든 누가 아무리 잘못한 일을 했다 치더라도 무슨 영상을 통해서 막 그렇게 하는 거 나는 못 본 것 같아. 왜 그러냐, 왜 그래야 되냐는 거야, 우리 제자님들이. 응? 그렇다 치더라도 그 제자는 그 제자 그냥 길이 있는 거야. 자기만 옳게 가면 되지. 그 제자가 무슨, 그리고 그 제자가 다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 안 저질렀는지도 몰라, 사실은. 소문이라는 게 있고 사람들이라는 거는 말을 부풀리게 마련이니까. 어?
아휴.
그리고 큰 굿을 한다고 다 사기꾼? 아니야. 그 사람은 또 크게 받은 만큼 뭔가 해주는 게 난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그런 거지. 무슨 꼭 큰 굿을 하는 제자님들이 다 마치 무슨 사기꾼인 것 마냥 그렇게 얘기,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그런 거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본인만 본인 길을 정말 묵묵하게 잘 가셨으면 좋겠어. 그분들이 그런 얘기 안 하시고. 뭐 본인 취지로는 좋은 의도로 당하지 말라는 의도로 뭐 그런 글을 올린다는데 가만히 듣고 보면은 그것도 아니야. 결국은. 어? 결국은 남을 갖다가 막 이렇게 비하시키면서 자기가 이렇게 돋보이려고 하는 그거지. 어? 왜 그래야 돼 도대체? 좀 제발 그러지 좀 않기를 바래요 저는.
요즘에 그거 흔한 말로 네티즌들이 뭐 저격한다고 그러는데 이제 뭐 젊은 뭐 그 BJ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뭐 유튜버나 이런 친구들도 거의 그럴 일은 없는데 가끔 이제 서로 뭐 저격하고 영상 올리고 뭐 그런 경우는 있는데, 근데 그런 거는 어쨌든 뭐
네. 네네네. 음. 음. 그건 뭐 그거는 그래 조금 틀려.
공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젊은 친구들 그냥 뭐 게임 방송 이런 거 하는 그런 친구들이고, 그래도 무당 선생님 그래도 종교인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랑은 좀 틀리다고 봐.
근데 그런 거로 하면은 일반 대중들이 봤을 때 좀 또 이렇게 다 싸잡아서 안 좋게 볼까 봐 좀 그게 걱정이에요.
종교지. 그렇게 보죠. 그렇게 본다니까. 옳게 가는 제자들도 다 나쁘게 본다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얼굴에 침 뱉기예요. 어? 아직까지도 우리 사회가 우리 이 무속세계를 어떤 다른 종교에 비해서 조금 이렇게 높이 존중하는 아직 시대는 아직은 난 덜 됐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그런 세계에 살고 있으면서 자기만 옳게 가고 다른 사람이 나쁘게 간다고 해서 그렇게 무슨 있는 사실만 얘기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 듣다 보면은 막 거다가 막 없는 말까지 지어서 만드는 것 같아. 정말로 불쾌해. 너무 불쾌해. 제발 그러지 좀 말았으면 좋겠어. 그냥 본인만 정말 정도를 가고 열심히 살고 있으면은 좋은 정보 있으면은 자기가 자기 선에서 알고 있는 것만 얘기를 하면 돼.
네. 그러니까 저도 많이 찍어보고 했는데 예를 들면은 뭐 누굴 비하하고 이렇게 그 사람을 이제 딱 타켓으로 잡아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왜 또 아는 분들은 또 딱 들어보면 알잖아요, 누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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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어.
그냥 어느 정도 정보 주는 거? 또 뭐 이런 점집까지 막 이러는 거보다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앉자마자 뭐 누가 죽어나가네, 그 나가면 큰일 나네, 너 죽는다.
어. 음. 그런 거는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러니까 예, 뭐 그런 얘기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런 건 괜찮아. 그거는 좀 아니니까 사실.
예, 아예 이쪽을 다 싸잡아서 욕을 하시면
다 그렇게 뭐 정말로 올바르게 가는 제자님들이 더 많으세요. 제가 보면.
그쵸.
예. 응? 근데 뭐 마치 다 무당 선생님들이 제자님들이 무슨 다 사기꾼인 것 마냥 신을 빙자해서 어?
그쵸. 그러니까 나 빼곤 다 사기꾼이야.
어.
나한테만 와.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말이 안 되죠.
너무 듣기 싫어. 정말. 아, 당신들이나 잘하세요, 정말.
그런 일이 계속 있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 이게 우리나라 토속신앙인데 계속 이렇게 좀 다른 종교에 비해서 이렇게 제대로 존중을 못 받을 것 같아요.
안 좋은 존중 못 받지. 왜 그런 거는 얘기를 안 하냐는 거야. 우리 제자님들 중에서도 훌륭한 선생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럼 그런 훌륭한 선생님들을 갖다가 왜 얘기는 안 하고 일부 몰지각한 제자님들이 하는 행태나 이런 것들을 마치 모든 제자가 그렇게 하는 것 마냥 그렇게 영상으로다가 방송으로다가 그거는 정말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조회수 올리고 모든 손님이 자기 손님 안 돼요. 그런다고. 서로가 좀 존중하는 제자 길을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맨날 남 헛듣고 같은 종교인인데 같은 무속인인데 칭찬하는 <laughs> 분은 없네요.
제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내 말이. 어? 뭐 큰 굿을 하고 바쁜 사람이 있으면 또 그 사람만의 뭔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게 있고 영험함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그렇게 일이 많고, 큰 일도 하는 거지.
그쵸, 그쵸. 예.
이 신의 세계가 신에서 열어주지 않으면 절대 인간의 힘으로만은 갈 수는 없는 길이에요, 이게. 근데 뭐 마치 무슨 일 많고 큰 일을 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싸잡아서 사기꾼인 것 마냥 얘기를 하고, 무슨 적은 금액으로만 굿을 해야지만 정말 올바르게 가고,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크게 받고 하는 일이 있고 적게 받고 하는 일이 있고 상황이라는 게 있고 정도라는 게 있고, 그걸 다 알지도 못하면서 마치 자기가 다 속사정을 아는 것처럼 다 무조건 나쁘게 모든 제자가 그러는 것처럼 거의 뭐 8, 90%가 그러는 것처럼.
또 그렇게 되면 그 잣대로 하면은 교회도 동네에 조그만 교회들은 올바른 교회고 뭐 이런 기업형 교회들도 많잖아요.
큰 교회는 그러면은 나쁜 교회인가? 그거 아니잖아.
그쵸, 거긴 다 사기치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 그래서 그러는 거는 조금 삼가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커요, 저는. 물론 이제 옳지 않은 제자님들 때문에 옳게 가는 제자님들이 욕을 먹어서 화가 나는 부분도 있겠지만서도 그거를 그냥 얼마든지 좋게 풀어갈 수도 있는 건데 막 심한 무슨 입에 담기도 싫어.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저는 민피디님한테 좀 이렇게 바라는 거는 우리 무속세계 정말 안 좋은 길을 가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좋게 가는 분들도 있고 정말로 중생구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PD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